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혼다 파일럿 차량이고요. 어, 오늘 작업한 내역은 저희가 요즘은 필러 작업이나 그런 거를 사실 시간 관계상 잘 안하고 있는데 어, 필러 작업을 했습니다. 어, 유닛은 이제 티비엠, 그 다음에 wide range 콘투잇이죠. 콘투잇은 비유디 거, 그 다음에 mid woofer는 그라운드 제로 레퍼런스, 서브우퍼도 그라운드 제로 레퍼런스 이오공 모델인 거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 이제 뭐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는 지금 이제 헬릭스 블루투스를 통해서 어, 헬릭스 피식스 얼티메이트 모델 그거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첫 작업은 물론 이제 배선 작업이나 기본 작업 같은 경우는 타샵에서 작업을 해가지고 오셨는데, 뭐 여러 가지 어, 입문하신 지는 얼마 안 되셨는데 어, 여러 가지 작업하면서 뭐 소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아쉬운 점이 많아서 저희 쪽으로 이제 전체적인 재작업 의뢰하셨고, 어, 피식스 얼티밋 같은 경우는 이제 저기에다가 뭐 별도의 그라운드 제로 어, 플루토늄 앰플 거예요. 네. 그 사 채널짜리를 하나 확장해서 쓰시고, 그 다음에 서브우퍼 같은 경우는 어, 기존에 이제 그 지금 그라운드 제로 우퍼를 때리는 앰프가 별도로 있습니다. 근데 이제 차주분도 착각을 하신 게, 어, 피식스 얼티메이트 같은 경우도 이제 십 채널에 십이 채널, 뭐 십일 채널, 십이 채널 컨트롤 된다고 그렇게 알고 계시면서 이제 알씨에이 아웃풋이 있는 줄 알고 나머지 다 제품들을 구매해 가지고 오신 건데, 실제로 이제 보니까 front 쓰리웨이에 어, 이 채널 컨트롤 되고 별도의 이 채널은 서브우퍼 단이라서 알씨에이로 확장할 수 있는 거는 총 십 채널이에요. 그 다음에 이 채널은 디지털 아웃풋이 있는 거, 예, 디지털 아웃풋으로 별도로 구동을 할 때 그게 이제 해당이 되는 거라서, 음, 디지털 아웃풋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세서에서 프로세서로 이렇게 이제 데이터를 줄 때 그때 사용하는 거라, 실제로 이제 프로세서, 그러니까 별도 앰프 사 채널 중에서 이 채널만 사용을 하고, 뭐 이것저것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이것저것 해보고 싶어서 여러 종류 스피커들 사갖고 오시고 그랬는데, 음, 이게 오디오를 구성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좋아하는 음색이라든지 내가 좋아하는 어, 이제 소리의 톤이라든지 그 다음에 확장성 이런 거를 좀 알고선 해야 되는데, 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경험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거는 이제 사실 하면서 알아가는 수밖에 없어요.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그렇다고 이제 뭐 요 작업을 하면서 저희한테 뭐 단순하게 이제 작업 의뢰만 하신 거라서 시스템 컨설팅 같은 쪽은 전혀 뭐 제가 방향을 잡아드린 것도 없고 어 뭐 그렇게 됐습니다. 사실 이제 필러 작업만 의뢰를 했었는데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세팅이고 뭐 그런 건데 나머지 아무것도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우선 뭐 처음에 시작하시다 보면 이것도 사서 듣고 싶고 이것도 사서 듣고 싶고 그렇게 해서 시작된 건데, 음, 최소한 지금처럼 그러니까 conduit을 conduit 원래 투웨이로 쓰던 제품을 이제 쓰리웨이로 티비엠이 써보고 싶어서 티비엠 구입을 해서 오셨는데, 어, 이런 경우라면 이제 와이드 레인지를 미드 레인지로 사용을 하는 건데, 또한 문제점은 차주가 굉장히 좀 loud하게 들으시는 걸 좋아해요. 예, loud하게 듣는 걸 좋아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conduit을 와이드 레인지를 특히나 이제 loud하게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권해드리진 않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작은 체적에서 체적이 작은 인클로저를 갖고 구경이 작은 유닛으로 구동을 할 때는 높은 음압에 그 특정 대역이 부스트 되게 돼 있거든요. 그걸 아무리 없게 한다고 하더라도 어, 적정 볼륨일 땐 괜찮은데 음압이 올라가고 대역이 내려가면서는 특정 부분이 뭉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와이드 레인지의 특징들은 뭐 비위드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고역 청량감이 훨씬 더 좋아요. 좋은데 문제점은 뭐냐면 주파수를 뭐 한 육백팔십, 육백 이렇게까지 내려가지고 튜닝을 하게 되면 고역 부분이 roll-off가 되거든요. 특정 대역 기준으로 해서 그 부분까지 확산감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지금까지 유닛들 컨트롤하면서 비위드는 그나마 좀 적긴 적은 것 같아요. 웬만한 conduit들 사용을 하면서 제일 아쉬웠던 거는 어, 음압이 올라갈 때 아무래도 인클로저 구조로 돼 있다 보니까 midwoofer랑 같은 양으로 커지는 느낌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해서 음압이 올라갔을 때 계속 플랫해지는 게 아니라 적정 음압 딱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특정 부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땡땡거리는 소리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그 부분이 이제 덤비게 되죠. 덤비게 되면은 쉽게 말해서 미드 양으로 봤을 때 뭐, 그 뭐 폰으로 구분하기는 좀 애매하고 미드가 십 정도 커졌을 때 미드 레인지도 아니 와이드 레인지가 십이 같이 커지게 되면 균일하게 같은 밸런스로 소리가 유지가 되는데 대부분 십이, 십삼 정도로 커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정 대역이 과하게 들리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소리 듣는 때, 어, 편안한 소리가 아니라 가수가 자연스럽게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소리를 지르는 형식으로 바뀌어요. 그 소리를 지르는 형식으로 바뀌면서 트윗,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tweet을 뭐 티비엠을 이제 메인 tweet으로 사용을 한 거죠. tweet을 사용했으니까 그 tweet하고 tweet의 아랫대역하고 미드의 윗대역하고 만나면서 짜증나는 소리가 납니다. 예, 그런 부분 loud하게 들으실 때는 그런 거 참고를 해서 시스템 조합을 해야 되고요. 어, 최대한 그런 거 표 안 나게끔 낮은 음압에서 높은 음압까지 leveling을 다 확인하고, 예, 높은 음압에서도 어느 정도 음압 올라갔을 때도 소리가 최대한 그 밸런스 갖춘 소리를 유지하게끔 그거 기준으로 전체 볼륨을 설정을 했습니다. 어, 보통 이제 그 헬릭스 계열들이나 뭐 일체형들 사용을 할 때 루팅을 잡는데, 기본 루팅 잡을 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블루투스를 메인으로 쓰고 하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들은 덜한데, 보통 이제 루팅에서부터 사실 high input 입력할 때는 뭐 full range full range라면 상관이 없는데, 뭐 기존에 앰프가 달려있는 twin mid-range, 뭐 mid-range mid-woofer 이런 식으로 이제 summing을 해줄 때 사실은 어, summing 부분 일 대일로 잡는 게 아니거든요. 일 대일로 잡을 때는 진짜 내 세팅에 자신이 없다 그러면 일 대일로만 잡아놓고 나오는 대로 그대로 재생해서 음량만 조절하든지 그렇게 해서 leveling만 넣어도 충분히 소리 좋게 만들 수 있는데, 어, 일 대일로 하는 것보단 내가 유닛을 뭐 conduit을 와이드 레인지를 이렇게 사용한다, 투웨이로 사용한다 했을 때는 two-way 신호, 미드레인지 신호를 같이 합쳐져서 어, 대역을 잡아야만 어, 그나마 음악 듣기 좋게 내가 원하는 부분 만들 수 있게 그렇게 시스템을 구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 뭐 일단 일체형들 루팅하는 거는 뭐 여러 가지 기교들이 있는데, 음, 그런 거는 이제 뭐 지금 같은 경우는 메인 소스를 블루투스로 사용을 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별 영향은 없는데, 아무튼 뭐 루팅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루팅을 어떻게 잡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어, 지금 뭐 낮 열한 시부터 하면서 저는 이제 뭐 오늘 세팅만 한 서너 대, 이게 한 네 대인가 다섯 대째 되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고 뭐 install 작업 하다 보니까 어, 병행을 하면서 필러까지 한꺼번에 만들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 시 사십구 분이에요. 거의 네 시가 다 됐는데 지금 이제 완료를 해서 오늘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사용하시는 거는 어, 특별하게 뮤직 어플 사용하시지는 않고 그 삼성 뮤직에 있는 거 뭐 음원 담아 가지고 이렇게 들으시는데, 어, 나중에라도 이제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어, 삼성 뮤직이 그렇게 어, 오디오 전용으로 쓰기에는 조금 앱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음질적으로도 그렇고 뭐 어, 이상하게 뭐 앱별로 소리가 좀 많이 틀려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제 유에이피피나 그 다음에 아니면 파워앰프 유료 어플이죠. 그거 정도로 음악을 들으신다면 그 정도. 나머지 뭐 몇 가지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들도 있는데 인터페이스나 그게 사용하기 그렇게 썩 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정도 추천드리고, 일단은 뭐 작업 완료했으니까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Hello, it's me. I was wondering if after all these years you'd like to meet to go over everything. They say the time's supposed to heal ya, but I ain't done much healing. Hello, can you hear me? I'm in California dreaming about who we used to be when we were younger and free. I've forgotten how it felt before the world fell at our feet. There's such a difference between us and a million miles. Hello from the other side. I must have called a thousand times to tell you I'm sorry for everything that I've done. But when I call, you never seem to be home. Hello from the outside. At least I can say that I've tried to tell you I'm sorry for breaking your heart, but it don't matter. It clearly doesn't tear you apart anymore. Hello, how are you? It's so typical of me to talk about myself. I'm sorry. I hope that you will. Did you ever make it out of that town where nothing ever happened? It's no secret that the both of us are running out of time. So hello from the other side. I must have called a thousand times to tell you I'm sorry for everything that I've done. But when I call, you never seem to be home. Hello from the outside.
At least I can say that I've tried to tell you I'm sorry for breaking your heart, but it don't matter. It clearly doesn't tear you apart anymore. Anymore. Hello from the other side. I must have called a thousand times to tell you I'm sorry for everything that I've done. But when I call, you never seem to be home. Hello from the outside. At least I can say that I've tried to tell you I'm sorry for breaking your heart, but it don't matter. It clearly doesn't tear you apart anymore.